현금을 전부 다 현금으로 가지고 계신 고객님이 이제 전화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방을 보러 오라고 합니다. 방문해서 보면 어제 나갔다, 뭐 금방 나갔다, 예, 이런 말을 하면서 방이 없다고 보여주지 않고, 흔히 우리가 말하는 이제 전세 사기 위험성이 있는 방을 추천해 주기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전화 자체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안녕하세요, K컴입니다. 오늘은 방 찾기부터 이사 나갈 때까지 일 화 부동산 광고 사이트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대표적으로 요 네 개 사이트 이용하실 건데요. 다방, 피터팬 좋은 방 구하기, 직방, 네이버. 일단은 지역이랑 금액, 그러니까 월세로 갈지 전세로 갈지, 그 다음에 전세 대출을 받을 건지까지 정한 다음에 바로 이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게 아니라 피터팬의 좋은 방 구하기 카페에 가입을 하신 다음에 이 카페에서 제 방 빼주세요 요 칸이랑 더 아래쪽 내리시면 원룸, 투룸, 전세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구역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사갈 지역에 있는 방들을 미리미리 보시는 거예요. 금액이랑 사진 어느 정도 계속 꾸준히 보시면 이제 감이 잡힐 겁니다. 그 자, 감이 잡힌 상태에서 광고 사이트를 이용해서 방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카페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감이 잡혔다면 요 네 개 사이트를 이용해 가지고 방을 찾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버를 추천합니다. 네이버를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이제 여기 네 개 사이트를 이용해서 방을 한번 찾아볼 건데, 찾으면서 이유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전세 이억짜리 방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일억은 제 돈이고 일억은 예, 중기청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이억짜리 집을 구할 겁니다. 일단 위치는 제가 뭐 기존에 근무했던 이제 관악구 지역으로 찾을 거고요. 사회 초년생들이 가장 많은 찾는 서울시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이제 다방 사이트를 이용해서 한번 찾아볼 건데, 이렇게 금액을 어느 정도 잡아주시고 이 상태로 원하는 구역을 찾아갑니다. 일단은 어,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광고 사이트 중에 다방이 유아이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보기 편하게. 네, 보기 편하게 잘 되어 있지만 이제 말씀은 방 찾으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보시면 사당 이수 지역을 가장 먼저 선호하세요. 어느 정도 금액을 보고 위치랑 보면서 일단은 방을 한번 쭉 살펴봅니다.
음흠. 보시면 어, 일억 삼천오백인데 요즘 마음에 드네. 사진도 봤, 어, 일 점 오 룸 스타일이네요. 어, 방감 깨끗해 보이고요. 바로 전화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로 쭉 내리신 다음에 주소를 확인하신 상태에서 전화를 하시는 게 아니라 미끼 매물인지 허위 매물인지 실매물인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 그 네 가지 사이트 이용해서 전부 다 확인 한번 해볼 건데, 네이버 지도에 갑니다. 가서 이렇게 위치를 잘 보시고 여기서 node view를 이용해서 네, 신축이 맞는지 일단 해, 살펴봅니다. 어, 예, 신축이 맞죠? 오래된 건물도 아니고. 네. 그러면 그냥 네이버 부동산을 바로 통해서 위치 확인하시고 원룸의 전세 가격대 네. 쳐서 아까 위치 보시면 네. 남성초등학교에서 아래로 내려오네요. 남성초등학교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보면 됩니다. 위 여기거든요. 현재 현재 이 위치에 매물은 없어요. 네, 매물은 없고, 그러면 다른 사이트 직방이랑 피터팬 역으로 가볼게요. 봅니다. 지금 여기에도 직방에도 매물이 없죠. 네, 마지막으로 피터팬 보면 피터팬에도 매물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허위 광고랑 미끼, 그, 미끼 광고 확률이 아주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전화하지 마시고 이 부동산을 적어 놓으시고 이 부동산에 올렸던 매물 다 무시하면 됩니다. 네, 어, 일을 했기 때문에 여기 위반 건축물에서 대출 일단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사 층짜리라고 나오니까. 네. 하지만 우리 이제 처음 구하신 분들은 이런 거 하나 전화할 필요도 없습니다. 네. 궁금하시면 전화를 한번 하시면 되는데, 아마 전세대출 받는다 그러면 여기는 전세대출 안 되는 방이라고 하면서 이제 어떤 방을 구하신지, 금액은 얼마인지, 뭐 그다음 직장은 어디인지 이런 걸 하나하나 다 물어볼 겁니다. 물어본 다음에 비슷한 방 있다고 하면서 이제 미팅 날짜, 방문 날짜를 정해가지고 흔히 말해서 뺑뺑이를 돌릴 수도 있습니다. 네. 아니면 좋은 방 보여줄 수도 있어요. 현금을 전부 다 현금으로 가지고 계신 고객님이 이제 전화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러면 방을 보러 오라고 합니다. 그러면 날짜를 잡으면 방문해서 보면 어제 나갔다, 어, 금방 나갔다, 예, 이런 말을 하면서 방이 없, 안, 없다고 보여주지 않고, 흔히 우리가 말하는 이제 전세 사기 위험성이 있는 방을 추천해 주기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전화 자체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예, 제가 이제 네이버 부동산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를 좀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리려면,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 집주인이란 매물이 있죠. 이 매물은 실매, 실매물입니다. 이 광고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 건물주의 전화번호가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등기에 있는 이름으로 그 전화, 명의를 가진 전화번호가 있어야 됩니다. 그쪽으로 문자가 가거든요. 문자가 가서 그 집주인이 승인 눌러줘야지만 광고가 올라갑니다. 네. 네이버는 이런 기능이 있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두 번째, 이 네이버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토부에서도 지금 스캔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집이 나갔는데, 아, 집이 나갔는데 광고가 계속 올라와 있다. 그러면 허위 광고라고 해가지고 벌금 오백만 원을 물립니다. 바로 물리는 게 아니라 한 삼 개월 지나서 데이터 모은 다음에 등기로 날라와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 아까 세 가지 사이트보다는 좀 정부에서도 그렇고 네이버 사이트에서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다른 부동산끼리 신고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제 뭐 직방이랑 이랑 피터팬 다방도 지금 관리를 하고 있지만 타 부동산끼리는 신고를 안 하거든요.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보시면 정보들이 많잖아요. 이 정보들이 하나라도 틀리면 벌금을 물어요. 네. 근데 이제 업, 그 부동산끼리 이걸 이용해 가지고 하나하나씩 전부 다 신고를 함-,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허위 광고가 없다고 보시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하지만 이게 보시는 것 같이 유아이가 불편하고 금액대도 찾기가 불편해가지고 특히 이제 전세자금 대출 가능 유무 확인이 지금 피터팬, 피터팬밖에 안 돼가지고 확인이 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제 전세자금 대출까지 가능한지 확인을 한번, 확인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부동산 법이 바뀌어가지고 광고를 올릴 때에는 이렇게 소재지에 상세 주소까지 자세하게 표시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소를 이용해 가지고 검색을 할 텐데, 일단은 사당동 천이십사 이십 번지잖아요. 서울 부동산 정보공사를 검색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소를 붙여주시고, 음, 네, 이사, 여기서 건축물 정보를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위반 건축물이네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위반 건축물이기 때문에 여기 대출이 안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한 건 건축물 대장을 떼어가지고 이 위반 건축물이 정확하게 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현재 위험한 매물을 피하려고 하니까 이 위반 건축물도 무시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반 건축물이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층을 보셔야 되는데, 아까 본고를 해서 지금 아, 이번 다른 걸로 한번 찾아볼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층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는 거, 예, 위반 건축물이 아니네요. 그러면 그리고 층은 이 층입니다. 사 층 중 이 층 보시면 사 층, 총 사 층에 이 층. 그러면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으면 대출이 나옵니다. 네. 요, 요 집은 대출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아까 저희가 살펴봤던 일억 삼천, 일억 삼천오백 집이 있죠. 보시면 일억 칠천 집에, 어우, 보세요. 일 점 오 룸, 일 점 오 룸이에요. 근데 일억 칠천짜리 집입니다. 이렇게 이제 갖다 대, 이제 이렇게 갖다 대면 지도상에 보이는 것들은 지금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럼 일억 칠천짜리는 집이 안 보이죠? 역세권이 아니란 소리예요. 그러면 이 검-, 똑같이 이제 주소 검색해서 네이버 지도에 검색해 줍니다. 그래서 위치를 차, 아, 찾아보면 남성역에서 좀 올라오고요. 여기는 산이 있죠? 그럼 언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언덕으로 올라가가지고 여기 집이 그 다음에 정확히 위치까지 보시면 됩니다. 네, 요 집이겠네요. 네. 거리가 멀고 그 다음에 언덕이다 보니까 요 금액대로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한번 찾아, 하나하나씩 그 사이트 이용해 보신 다음에, 네, 마음에 드는 집이 있다면, 네, 한 세 군데에서 다섯 군데 정하신 다음에 부동산에 연락을 줘가지고, 네, 방문 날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방 찾기부터 이사 나갈 때까지 일 화 광고 사이트를 이용해서 허위 미끼 매물 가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이 화는 방을 보고 이제 가계약금 넣, 넣기 전까지 살펴보는 서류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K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